안녕하세요. 오늘은 길가메시 이야기와 일리아스를 잠깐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리아스는 누가 뭐래도 서양 최초의 서사시인데요. 일리아스 이전에 1000여 년 전 그 이상의 길가메시 이야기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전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길가메시와 일리아스는 여러 가지 주제면이나 또는 어떤 모티브 면에서 보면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떤 이야기 전개 방식에 있어서도 상당히 비슷한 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길가메시 이야기가 써졌던 지역이 어디냐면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있는 지도는 메소포타미아 지도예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인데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유프라테스강 상류 쪽에 보면 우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르크의 왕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길가메시 서사시가 기원전 2700년경에 수메르 왕조 도시국가 이제 우르크의 1왕조 5번째 왕입니다. 길가메시에 관한 이야기가 신화화되면서 기원전 1400년경에 바벨론의 서기관 신네키 운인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에 의해서 길가메시 서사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완성 시점으로 놓고 보아도 일리아스보다 약 600년 그 정도 더 앞선 시고요. 또 그 기원까지 따지게 되면 뭐 적어도 1000여 년 이상은 길가메시 서사시가 일리아스보다 더 앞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일리아스와 길가메시는 또 길가메시와 일리아스는 서로 공통적인 모티브를 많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길가메시인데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아킬레우스라고 이렇게 보시면 우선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친구가 등장을 하고 그 또 친구가 죽음을 당합니다. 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요. 친구의 죽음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이 뭔가 각성한다는 것도 상당히 공통점, 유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하나 보편적인 주제가 등장하는데 명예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일리아스 1권을 했었는데요. 일리아스 1권에서 굉장히 중요한 또는 가장 중요한 주제가 명예라고 하는 거, 또는 불멸의 명성이라고 하는 거, 이게 전부 같은 개념인데요. 이것이 이미 길가메시 서사시에서도 아주 중요한 주제로 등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제 파트로클로스, 나중에 이제 파트로클로스가 죽거든요. 이제 아킬레우스의 가장 친한 친구인 파트로클로스가 죽는데 파트로클로스의 죽음을 슬퍼하는 아킬레우스가 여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장면은 이제 엔키두의 죽음, 자기 가장 친한 친구인 엔키두의 죽음을 슬퍼하는 길가메시의 모습을, 그 슬픔을 아주 절절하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서사시의 공통점이 친구의 죽음이라는 거, 그리고 이 친구의 죽음을 통해서 이제 영웅들이 각성을 해서 뭔가 새로운 도전, 새로운 영웅적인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에서 굉장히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예라는 주제를 한번 보면요. 친구 엔키두에게 이런 말을 해요. 이런 말을 하는데 이게 이제 어떤 상황에서 하는 말이냐면 이제 엔키두라는 친구를 만나게 됐고요. 둘이 절친이 됩니다. 둘이 싸우다가 이제 절친이 되었고요. 그래서 후아와라는 괴물을 퇴치하기 위해서 이제 길가메시가 여행을 떠나는데 친구 엔키두가 좀 망설여요. 그 친구에게 하는 말입니다. 엔키두에게 길가메시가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후아와라고 하는 그 괴물을 죽이러 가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보면 명예가 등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여러분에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친구여, 누가 그처럼 높아져서 하늘에 도달하고 영원히 살 수 있겠소. 살 날이 정해져 있는 단지 인간이라는 존재, 그가 무엇을 하든 그는 단지 바람에 지나지 않을 뿐. 너는 이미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어. 너의 용기로부터 힘을 내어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내가 이끌어줄 테니 너는 내 뒤에 서서 나에게 이렇게 외쳐라. 모여라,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만약 내가 쓰러진다 해도 내 명성은 세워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말할 것이다. 길가메시가 무시무시한 후아와와 싸우다가 쓰러졌노라고. 이렇게 말하는 이 대목에서 이 일리아스와 공통적인 주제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명예라고 하는 불멸의 명성, 일리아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죠. 여기서도 역시 영웅의 길을 이 길가메시가 가면서 친구에게 같이 우리 영웅적인 그런 길을 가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뛰어넘는 그런 우리 명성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는 것이 어떻겠는가라고 친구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와 이제 이 길가메시가 여행을 떠나서 후아와라는 괴물을 죽이는 그런 업적을 세우게 됩니다. 자, 이 일리아스에서 이 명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핵심적인 이해를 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아킬레우스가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 나의 어머니 은족의 여신 테티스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두 가지 상반된 죽음의 운명이 나를 죽음의 종말로 인도할 것이라고 하셨어. 내가 이곳에서 머물러 트로이아인들의 도시를 포위한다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은 막힐 것이나 내 명성은 불멸할 것이요. 하나, 내가 사랑하는 고향 땅으로 돌아간다면 나의 높은 명성은 사라질 것이나 내 수명은 길어지고 죽음의 종말이 나를 일찍 찾아오지는 않을 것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도 역시 명성, 또 불멸의 명성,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떤 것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냐면 궁극적으로 이제 죽음의 문제와 이 명성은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한번 죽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이제 의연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요. 영웅이라 하면, 적어도 영웅이라 하면 내가 이 죽음을 어떻게 죽어야 될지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아까 길가메시 서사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일리아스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공통적 주제가 죽음 앞에서 인간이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는가. 영웅들은 일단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명성을 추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의 문제 앞에 사람들이 전부 두려워하고 있는데 적어도 영웅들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 죽음을 내가 선택하고 그 순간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 업적을 세움을 통해서 명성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간다. 이것이 죽음을 대하는 영웅들의 태도인 것이고요. 또 이러한 영웅들의 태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의 문제 앞에 정면으로 마주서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 이후에 스토리 전개에 있어서 또 이제 이 두 서사시가 갈라집니다. 이제 친구의 죽음을 계기로 해가지고 두 영웅이 각성하는 것은 똑같아요. 스토리 전개상. 그런데 이제 아킬레우스는요, 친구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영웅의 길로 갑니다. 그냥 그전에는 영웅의 길을 포기했었어요. 그래서 자기 개인의 명성 때문에, 자기 개인의 업적 때문에, 또는 자기의 어떤 명예의 선물을 빼앗겠다는 것 때문에 그는 이제 어떤 그 그리스 전체를 대표하는 영웅으로서의 길을 포기했었는데, 자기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헥토르에게 죽임을 당한 그 순간에 그가 깨어납니다. 영웅의 마인드가 깨어나서 그는 이제 자기의 오래된 수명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불멸의 명성, 내가 금방 죽을 것을 알지만 그 죽음을 알면서도 불멸의 명성을 얻기 위해서 과감하게 전쟁터로 나아가는 아킬레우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리아스는 딱 여기까지입니다. 일리아스가 제시하는 그런 영웅상 또는 리더, 인간상은 자, 죽음의 문제 앞에서 의연할 수 있는 그런 인간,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인간, 죽음의 문제 앞에서 공동체와 또는 자기 친구를 위해서 또는 자기 가족을 위해서 또는 그리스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가 영웅이라고 하죠. 우리도 역시 이제 우리가 어떤 열사들이나 우리 민족의 독립투사들을 바라볼 때 그들에게 경외감을 느끼고 존경심을 느끼는 것은 바로 똑같은 심리거든요. 그들은 어떤 대의와 명분 앞에서 자기 목숨을 초매같이 버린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독립운동가들을 기리고 또 우리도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없을까라고 고민하는 것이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인간은 죽음의 문제로 늘 고민하는 존재라는 거. 죽음이 엄습할 때 우리는 너무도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거. 그런데 영웅들은 그 죽음을 뛰어넘는 어떤 영웅적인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공동체 이익을 가져다주는 사람이, 이것이 영웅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일리아스가 딱 여기까지라고 한다면 이 길가메시 서사시는 한 걸음 한 발자국 더 나갑니다. 이 친구의 죽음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 길가메시는요, 너무너무나 슬픔에 빠집니다. 막상 그가 그 전에는 이제 그 괴물 후와와를 죽이러 갈 때에는요, 끝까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죽으면 사람들이 나보고 그냥 괴물 후와와 싸워서 아주 명예롭게 죽었다고 그렇게 말할 것이다. 나는 명성을 추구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막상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 자기 영혼의 반쪽인 자기 친구 엔키두가 죽자 그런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게 됐습니다. 죽음이 가져오는 우리 삶의 고통과 죽음이 가져오는 그 고통들에 대해 직시하고, 그러면 이 죽음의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고민을 하다가 길가메시는 한 발짝 더 나갑니다. 오히려 아킬레우스도 한 발짝 더 나가는 거죠. 그래서 영생을 찾아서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요. 일리아스와 또 이 길가메시 서사시는 딱 이 죽음과 명예라는 지점에서는 딱 일치하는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일리아스에게 있어서 명예라는 것이 뭐냐? 예, 1장에서 우리가 봤었죠. 현실에서 수고한 대가. 내가 열심히 수고해서 얻은 대가는 내 명예입니다. 그 명예에 따라서 사람들이 나에게 선물을 주는 거죠. 그걸 우리가 명예의 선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리스군들이 특별히 아킬레우스나 아가멤논이나 브리세이스, 이제 크리세이스를 자기의 전리품으로 여자를 얻은 것은 그냥 단순한 여자를 얻은 것이 아니라 자기 명예의 선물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리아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이 명예의 선물이거든요. 그것은 내가 현실에서 수고한 대가. 오늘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열심히 수고했으면 현실 속에서 대가를 얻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그 대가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모든 사회가 열심히 수고한 만큼 대가를 받을 때 우리는 그 사회를 정의로운 사회라고 하는데, 오늘도 여전히 이때와 마찬가지로 정의는 여전히 실현되지 않고 있는, 열심히 노력해서 수고하고 정직하게 삶에도 불구하고 삶이 피폐하다면 여전히 우리 삶에서 정의는 이루어지지 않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일리아스에게서 명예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현실 세계에서 수고의 대가를 뛰어넘어서 죽음을 뛰어넘는 영웅적인 불멸의 명성을 추구하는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유한한 인간, 필멸의 인간이 어떻게 그 죽음의 문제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가야 될지 하나의 어떤 길을 제시한 거죠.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를 경험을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 죽음의 문제거든요. 저도 이제 많은 고민들을 합니다만은 내가 어떻게 죽어야 할 것이냐. 내가 죽음이 살아있는 내 삶의 최종적인 결과일진데 내가 그 죽음을 아름답게 죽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가치 있게 죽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제가 나이 들어가면서 심각하게 고민하는 그런 부분이고, 정말 멋있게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웅답게, 뭐 여기 있는 그런 영웅답게 그런 모습은 아닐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죽고 싶은 것이, 그것이 제 삶에 대한 어떤 결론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일리아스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하나 던져주는데, 과연 유한하고 필멸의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그것을 수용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그 운명적인 죽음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멋지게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느냐, 이 고민을 가장 먼저 던지는 그런 책이 바로 일리아스였고요. 그보다 천여 년 전에 앞서서 이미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이 질문을 던졌었고요. 그리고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과연 영생할 수 있겠느냐, 영생의 문제 앞에서 그 문제까지 도전했던 책이 바로 길가메시 이야기예요. 그럼 길가메시 이야기의 그 부분에서 나가봅시다. 길가메시가 이제 여행을 한 번 더 떠나요. 한 번은 자기가 영웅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서 후와와라는 괴물을 죽이려고 떠납니다. 그리고 그 괴물을 죽이고 또 살아서 명성을 얻어요. 그런데 자기 친구가 갑자기 신의 저주를 받아 죽음을 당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충격을 받고요. 길가메시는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그 여행을 떠나다가 신두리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여인이 길가메시에게 던져준 아주 심오한 말들이 있습니다. 그 말들이 어쩌면 길가메시의 전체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길가메시여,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당신이 찾고 있는 생명을 당신은 결코 찾지 못할 거예요. 신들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 그들은 죽음을 인간의 몫으로 나누어 주었고 생명은 그들이 채워가 버렸기 때문에 그대 길가메시여, 당신의 배를 가득 채우세요. 밤과 낮으로 즐거운 일을 만들고 매일 향연을 베푸세요. 밤이나 낮이나 춤과 노래가 울려 퍼지게 하세요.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와 몸을 씻으세요. 당신 손 안에 품고 있는 아이를 보시고 당신의 아내가 당신 품 안에서 기뻐하게 하세요. 이러한 일들만이 인간이 관심을 가져야 할 일이랍니다. 모든 살아있는 인간은 죽기 위해 태어났고 누구도 진정한 행복을 자랑할 수 없기에 침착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견뎌내야 합니다. 지나치게 기뻐하지도 슬퍼하지도 마세요. 우리의 볼일을 벗어나는 일에 대해서 순례자와 같이 우리는 정해진 곳을 향해 갑니다. 세상은 하나의 여인숙이며 죽음은 여행의 끝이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바탕에 죽음에 대해서 숙명적으로 받아들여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또 다른 일리아스와는 또 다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요즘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제 까르페 디엠이죠. 까르페 디엠이라는 게 이제 로마의 시인 호레티우스가 자기 서사시, 자기 시 가운데 표현해놓은 말입니다만은, 이게 그거를 영어로 번역을 하면 이제 오늘 현재를 붙잡아라, seize the day. 오늘 현재를 붙잡아라. 지금 이 순간을 붙잡아라. 그러니까 호라티우스가 이런 얘기를 했던 것은 뭐라고, 어떤 의미냐면, 너무 지나치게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너무 지나치게 미래에 매여 있지 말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행복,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충실하게 하라는 그런 의미인데, 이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 나와 있는 이 까르페 디엠은요, 카르페 디엠은 굉장히 죽음에 대한 슬픔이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들이죠. 과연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 건가? 죽음이 우리에게 엄습했을 때 우리의 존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일상이 바빠서 그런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또 한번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참 두려운 일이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어떻게 살아갈 거냐. 자, 결론이 두 가지가 나 있습니다. 하나는 이왕 살을 거면 영웅적인 삶을 살고, 한번 내게 주어진 삶이라면 이것이 어떻게 해서 내가 여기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이미 여기 한번 와 있다면, 그러면 이왕에 내가, 그리고 필멸의 인간, 반드시 죽어야 되는 인간이라면 내가 이 죽음을 영웅적인 삶으로 무엇인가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내 목숨을 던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삶의 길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의 삶의 길은, 자, 이 죽음의 문제 너무나 슬픈 일인데 이 죽음의 문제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니까, 죽음 이후에 어떤 것들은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깊은 슬픔은 마음 가운데 접어두고 단지 오늘 현재 내가 즐길 수 있는 일들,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그리고 굉장히 아주 우리가 오늘 우리 적용시켜도 아주 우리 마음에 좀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해요. 향연을 베푸세요. 밤과 낮으로 즐거운 일을 만드시고 깨끗한 옷을 입고 머리와 몸을 씻으세요. 그리고 당신 손 안에 품고 있는 아이를 보시고 당신 아내와 함께 기뻐하세요. 그렇죠? 우리 인간이 관심을 가져야 될 일은 이런 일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많지 않죠. 그래서 일단 이제 메소포타미아와 또 오늘 일리아스를 통해서 인간에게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어떻게 인간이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답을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는 카르페 디엠, 하나는 불멸의 명성을 추구하는 영웅적인 삶. 오늘도 우리 주변에 이 두 가지 삶이 있을 것이고요. 또 다른 삶이, 또 다른 대안들이 존재할 수 있겠죠. 그건 어떻게 보면 이제 종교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종교 영역은 이 죽음의 문제를 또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 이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는 어떤 것을 추구하는 것이 또 종교의 영역이니까 그런 종교의 영역이 또 하나의 길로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서양의 어떤 일리아스와 메소포타미아의 또 그 길가메시 서사시는 이렇게 현재를 즐겨라 또는 영웅적인 길을 가라 라고 하는 두 가지로 오늘 우리에게 죽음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한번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맞닥뜨려 봐야 또 살아있는 이 순간을 결단하며 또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